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삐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음성대사 뿝을 이용해가지고 적팀을 거슬리게 만들어봤습니다. 물론 경쟁전에서요. 예를 들면 이게 적이라 생각하면 뿌뿌뿌뿌뿌뿌뿌뿌 주변에서 계속 이렇게 빡치게, 생각보다 좋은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다짜고짜 음성대사 쓰는 거에만 몰두하면 게임 집중에 방해가 될 것 같고, 적절히 쓰거나 유리할 때 적팀에게 좌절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. 직접 확인해 보시죠.
어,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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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 여기 있어.
음, 아 이거 또 그거 나오겠네. 위도.
들려요.
가보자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거 잘 맞춰봐요. 포커스.
확인 확인.
아,
얘네 둠피 있어. 겐지 있고 마르스 있고.
아,
뭐야 얘 삼 대인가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
모이라 있고요.
안녕.
메르시 보자.
아,
나이스.
나이스.
준비.
아, 힐 줘, 힐 줘, 겐지 힐 줘.
처음에 누구야?
둠피 컷.
곧 올게.
나 임피온.
뒤에 트레 잡았어?
위치 변환 완료.
뺄게.
못 잡았어. 물리면 바로바로.
아까부터 있었는데.
음.
훨씬 난.
트레이서가 어디 있을까요?
금방 올게.
트레이서 어디 있을까?
저 이엠피 있는데 빠르게 한번 갈까요? 준비됐음?
보고.
고고고고고.
아차는 아빠방글라시스.
모이라!
트레 역행 빠졌어요.
나 불 붙었어. 날 건드려.
둠피 조심.
겐지 컷.
오케이.
날 것 같아.
거점 봐줘야 돼.
나이스.
카운트 들어간다.
트레 왼쪽인가?
왼쪽에 트레, 왼쪽에 트레.
오케이 오케이.
야, <laughs> 흥이 왜, 흥이 왜 틀어져?
트레 캠 까지고. 야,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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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곧 올게.
아, 이게 왜 끌려, 이게 왜
보고 그래.
아이고
끌려.
안녕.
아, 어디가?
제발. 아이고
뭐 아낄게요 그냥.
너무 아쉽다. 비막죠.
싫어, 싫어.
거점 뚫렸어요?
A 막을 수 있어.
그거 마실 준비 됐어.
에이 막을 수 있다고요?
A 막을 수 있어.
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.
A 막을 수 있어.
어우 어우 차단.
나 여기 있어.
음. 자 비막 봅시다.
금방 올게. 이제 좀 제대로 해봐.
둠피 오른쪽으로 돈다.
위치 변환 완료.
다시 정면.
날이 더워가지고 요즘에. 모이라 있고.
나 보고 싶었어.
훅 빠진 것 같은데. 나 트레이서 뒤에.
그래, 뒤, 뒤, 뒤.
야, 이거
위치 변환기 설치
부조화 걸어놨.
트레 또 들어왔나 보다.
완료.
나이스.
어, 다운.
안녕.
훅 빠짐. 모이라 해킹. 나이스.
우이, 기분이
메, 메르시. 메르시 컷. 나이스. 모이라 shift 빠지고. 나이스.
저 여기 있을게요.
나 찾는 거야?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이엠피 있습니다 이번에. 뭐 메르시랑 뭐 이런 애들 먼저 보자. 트레이서.
오, 둠피 제발.
보고 도그래.
살살 살살 갈게요 이거.
아까 아빠가
가야돼 가야돼.
영웅 죽지 않아요.
나 불붙었어.
나이스. 궁 그만.
와,
준비 해킹. 나이스. 유후.
메르시한테 힐 몰아주세요.
맥사냐스테.
나이스. 빼자.
위치 변환 완료.
당신의 여신님을
곧 올게. 나 찾는 거야?
오우야.
소리 들렸어 방금. 아, 나 무서워.
에, 둠피스 존나 무섭네. 훅 빠짐. 살았나? 둠피 둠피 얘네 오른쪽 오른쪽 들어왔어요. 오른쪽 이 층.
안녕.
오고 오고.
둠피 피해.
둠피 여기, 둠피 여기.
나이스.
어, 다운 다운.
<laughs> 겐지 반.
내가 피해
훅 빠짐. 나이스. 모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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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.
이제 좀 제대로 해봐.
나이스.
난 그냥 그 겐지 카운터로만 쓸게요.
<laughs> 이거 뭐 할 게 없냐 왜 이래. 게임 왜 이래 스무스하죠. 얘네 이 층에 뭐 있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트레 여기 숨어있어.
엘도
어, 뭐야.
뭐야 이 새끼.
심장이 멎었네요.
봤어 봤어 봤어. 얘네 메르시 어딨지? 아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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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뿌뿌뿌뿌. 이엠피 할까 한번? 아, 아 너무 먼가?
좀 된 듯?
어때? 나올 수 있어요 님들아? 여기 입구에.
오른쪽에 둠피 겐지.
에 들어와 보세요 일단. 메르, 메르시 볼 수 있어요? 아 모이라구나.
겐지, 겐지 한대.
예.
오, 트레 뭐야?
트레이서 트레이서 해킹.
아, 제발, 제발. 아.
나이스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.
오케이.
아, 저리 꺼져.
힐러가 스릴 있고 재밌네.
음.
거기 나 보고 싶어. 난 갈래.
나한테 안 오겠지.
째라 째라 존나 째라.
항상 backdoor는 아까부터 있었는데.
와, 메르, 메르시 안 죽어. 이미 갈게.
Apagando las luces.
아, 겐지 겐지 지금.
겐지! 질 필요 없었는데.
나이스. 아.
곧 올게.
시메트라 나왔네.
예영.
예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어어
위치 변환 설치 완료.
아우, 존나 웃기네. 예. 루시해킹.
나 멀리 안 나가요.
예.
훨씬 낫네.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 해.
호그해킹.
아이고.
아, 무리했다.
조심 조심. 뺄게.
위치 변환 완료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내 빠졌다.
호그 노그래, 호그 노그래.
오케이 오케이. 심해킹.
카운트 들어간다.
상대 나갔다. 상대 나갔다.
오케이. 호그해킹.
Adelante.
나이스.
자살하나?
안녕하세요.
어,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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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 여기 있어.
예.
다들 앞에 가서 잘 싸운다.
예.
훨씬 낫네.
나이스. 음.
곧 올게.
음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야, 뿝 지리네 이거. 적팀 정신공격. 멘탈 터지겠다, 야. 음.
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.
적팀 왜 나갔어?
팀포 빠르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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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죠 이거. 솜브라 아주 띠꺼. 예.
자꾸 귀에서 울린대 미친. 네. 뿜 나 오 번 해놨어요. 뭐 할라다 고민하다 그냥 오 번 해놨어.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쟤네가 뭐 어째저째 대처를 한다고 모이라를 꺼낸 것 같은데 수비공이 없다 보니까는 한 턴을 절대 못 만들어내. 네. 게다가 로드호그 있고 막 이러니까는 이엠피가 막 엄청나게 빨리 차요. 네. 나가 나가 새끼야. 나가사키 짬뽕. 네. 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이엠피로 자기가 호응을 더 빨리 하고 싶다면 일단 백도 던져놓고 이엠피 쓸 곳으로 가, 가면서 취소해놓고 쓰고 하늘로 난 뒤에 다시.
금방 올게. 아까부터 있었는데.
근데 이게 좀 약간 위험하죠. 어찌됐든 간에 위치 변환기 썼기 때문에. 좀 안전하려면은 고지대가 어딨냐. 뭐 저기가 고지대라 생각하고 저기 던지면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적팀 멘탈 박살났다.
나 보고 싶었어. 치유가 안녕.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지지.
아, 저희 나갔어요. 뿝하니까 애들 멘탈 다 터져가지고 그냥 나가버렸어. 아, 야, 내 이게 뭐 파츠까지 줬어야 되는데. 유튜브가 하나 뽑았다, 야. 어, 좀 이거 웃긴 거는 적팀 루시우가 뿝하는 게 존나 웃기네. 네. 아, 여기 내가 이거보다 잘했는데. 근데 안 주냐? 저 치기야 칠십 퍼센트. 이거 미쳤다, 야.
구독 눌렀어? 꾹!